음료수 각 뭐 사이다 콜라 뭐 한 타리 하나 시켰어.
칠리.
킬리 체크 뭐.
어떤 거 드릴까요? 카스 드릴까요?
이렇게 얼어보세요. 어떻게 먹겠나?
예, 카스에다가 진로.
카스 하나, 진로 두 개요?
네.
좀 큰 거.
전복 요새 정가복에도 전복은 되게 아끼던데. <laughs>
아따. 다 올 더위에 잘들 계셨습니까? 아이고, 아, 다 참, 진짜 참, 올 더위 참 힘들었네.
원래 특별히 더 더웠는데.
밤에 열대야면 하고.
더울 때 안 가놓으니까 바깥에 안 움직이나 하니까 원래 지금 뭐 되게 더운지 모르겠다.
원래 올여름에 거의 두 달이 진짜 더웠어.
두 달, 두 달.
두 달이.
계속 더웠다.
회사 옛 동료들과
6월 28일 날부터 더워가지고.
한잔합니다.
어제까지 그래.
참 오래된 동료다. 세월이 이래 후딱 지났겠네. 사람이 뭐, 곽비는데 그래, 그리고 곽비는데 뭐.
그거 혼자 그거
야, 야, 오늘 너무 고급스러운 게 많이 나온다.
요거는 소고기 야채 볶음이요.
소고기 야채 볶음. 이거는 뭐 그냥 이름이 없네.
소고기 탕수육 같이.
이름 하나 만들까?
소고기 하나.
채원 우유.
채원 우유.
저 뒤에 이름 있다.
채원 우유.
맞췄어. 그리고 뭐 식도염에 대한 약 먹고 뭐 이거 뭐 그런 게 있는데
원래 고장 옛날에 고장난 텔레비 있잖아.
그 영향으로
그나마 국치만 또 대고 하는 대로.
그러니까.
얘는 그 어떤 큰 게 없어도 신체에 자극을 줄 수 있는 거.
지금까지도 뭐 사람이 뭐. 아씨.
근데 세명도 같은 데는 이래 그거 할 것 같으면 검사 나더러 이래 조금 그거 해가지고 바로 그 입원해가지고.
그래야 괜찮은 거야, 지금.
입원해보면 다음날 바로 되는 모양이다. 검사가. 그것도 나도 처음 알았다.
우리 양파 좀 더 줄래요?
난 이제 밥 먹자. 죽비 한 일주일 간간에 증상 나가라.
아이고 참나.
근데 그때는 그 밥을 먹기 싫을 때 아무도 아무 짓도 안 해. 그때 당시.
참 배야야, 배야. 이건 내 먹는 거야.
네, 고추 잡채. 그래도 술안주 고추 잡채 괜찮아.
나 요리 먹을게.
야, 그래도 코스 이렇게도 돈 좀 더 주니까 확실히 뭐가 좀 틀린다, 그지? <laughs> 이걸 두 당으로 생각하면 뭐, 두 당 생각하면 좀 많네, 그죠? 그지?
뭐?
35,000원. 음식만 35,000원 되네, 그죠?
근데 이거 하나만 해도 35,000원이거든.
이거 하나만 35,000원, 그래.
예, 3만 원, 35,000원인데.
이거
이거 하나 먹느니 여러 개 맛보니까.
그러니까, 응, 그러니까. 아니, 그러니까 좋다니까.
다섯 가지 요리를.
좋아, 좋아.
뭐, 기다리면 가기 싫더라.
뭐가?
기다리면.
규칙적이잖아.
응, 자기.
뭔 얘기인지 알지?
와, 규칙 생활 하고 싶니까?
아니, 자기가 그거 해가지고 있을 것 아, 이거는 조금 보강해야 되겠다. 근데 그게 안 돼. 어떤 데는 저녁에.
학교는 어릴 때 그래야 되지. 나이 들어서 못.
아, 요거는 서비스야.
생각보다 좀 작아. 80인가 실내는 똑같다.
아, 이거 뭐야?
그 전에는 좁아, 나도 그 사람, 여러 사람 타면 좁아가지고 뭐 할까 싶었는데, 하니까.
좋아하면 좋은 차 비싼 차 타고.
그래.
타고 상관없고 실용하면 자기
그나저나.
그래, 결과적으로 SUV가 뭐하다? 좀 파이다, 파이다, 아이가?
나는 씨, 운전하는데 니.
나는 시내에서만 타니까네, 뭐. 승용차.
아니, 그게 내가 운전하는 거 지랄이야. 이게 높으니까.
아니, 자기 습관,
밑에 뭐가 지나가는지 몰라.
높으면 그렇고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, 그러면. 이게 요즘 나오는 투싼은 조작법이 이제 형님 지금이 조작하는 것보다 더 복잡하게 돼 있는 거야.
기아가 뭔데?
어?
보다이가.
뭐 하여튼 뭐,
아니, 그게 기아 보다이가. 보다이잖아.
보다인데 하여튼.
나도 보다인데 뭐.
형님 차 솔직히 그때 하고 지금하고 좀 다르지.
내 23년도 샀는데.
아, 24년도하고 하고 지금하고.
내가 봐 하나.
나는
아따.